바밀로 꿈나비의 최신 나비 기계식 키보드에 대해 궁금하셨나요? 이 제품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이 조화를 이루어 게이머와 작업자 모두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정전용량 유선 방식으로 빠른 반응 속도와 정밀한 타이핑 경험을 제공하며 108키 배열로 다양한 기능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효율성을 높여줍니다. 특히 여자 사용자에게도 어울리는 깔끔하고 우아한 디자인이 돋보이며 내구성 높은 키 스위치와 안정적인 연결성으로 오랜 시간 사용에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키보드는 게이밍뿐만 아니라 노트북, 데스크톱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어 다양한 환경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. 지금 바로 바밀로 꿈나비의 이 매력적인 기계식 키보드로 타이핑의 즐거움과 업무 효율을 동시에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